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인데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어제도 했으니까 이제는 그냥 들어갈게요. 브롤스타즈네. 오, 소리 좀 키기. 제가 오늘 해볼, 해볼 거는요, 바로 어디죠? 보죠, 보죠. 오늘은 할 게 뭐 할까요? 제가 오늘은 콜트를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건 뭘까요? 왜 안 될까요? 자, 일단은 제가 한번 이걸 해볼게요. 자, 자, 게임을 시작하네요. 첫 번째 게임, 첫 번째 시작이다. 너가 이거 해, 난 요거 할게. 일단, 자, 친구야. 어, 저기 또 상자 있네요. 상자 먹어야. 이건 상자를 많이 먹어야 이기는 게임인가? 얘 죽여야 돼. 오! 죽었어요. 친구야, 제발 살아주겠니? 어, 친구 자기가 죽을 뻔했네. 아, 첫 번째 하나. X! 죽었어. 아, 어떡하죠? 자, 친구는, 자, 아무도 할 친구가 없네요. 근데 다음에는 제가 한 판 더 하고 할 건데, 이번에는 얘로 할 거, 얘 할 건데, 그 다음에 나는 고연, 아니, 저가 고연, 이제 잠들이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음, Let's go! 추지. 어, 시작했어요. 이거는요, 공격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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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꼬꼬꼬꼬꼬, 꼬꼬꼬꼬리요. 로보트네요, 이제. 일로와 따라와, 친구. 안 따라오네요. 음, 딴딴딴딴. 따따. 걸음을 피해야 돼요. 빨리, 빨리, 빨리. 오케이, 오케이. 친구 따라가요, 돼요. 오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어, 저기 누구 있네요. 하지만 전 친구 따라가요.
오, 친구야 살려줘. 안 살려주니? 안 돼, 친구가 저가 죽었네요. 친구야 제발 가만히 있지 마. 가만히 있지 마. 오케이. 어, 저기 어, 용가리? 원길이? 에, 모르겠어요. 오케이, 저 살아나왔습니다. 저가 가겠습니다. 야, 야, 야. 대시한테 가자, 저. 야, 아, 아까워. 아, 또 트로피 깎였네요. 하지만 안 깎였네요. 아, 이렇게 좋네요. 다음 시간에 또 해볼게요. 그럼 안녕.